자, 지금 여러분 저희는 한강 여의도 팬미팅 지금 비하인드인데요. 저는 우주예요. 근데 지금 제 친구 은재가 지금 바람을 쐬면서 아주 그냥 멋있는 화보 같은, 나 뭐라는 거야?
추억에 젖어 있어요.
지금 감상에 젖어 있어요 지금. 우리 저 은재 절대 미끄러진 거 아니고요.
왜?
감상에 너무 젖었다.
그러니까 지금 two shot인데요. 지금 두 분 다 지금 감상에 젖으셔가지고 지금 보이시나요 여러분? 이 야경이 보이시나요? 여러분 보고 싶어요.
내가 여기 그 아까 내가 말했지 않아?
우리 왜 여기 왔어요, 근데?
팬사인.
제가 처음 서울에 왔을 때 19살 때 와가지고 저기 여기 걸어가면서 저기 막 사진도 찍고 친구들이랑 와서 처음으로 온 곳이 여기였거든. 시원시원하네요.
콧구멍에 다들 바람 쐬니까 좋지 않아요?
머리가 맑아지는 기분이야.
입에도 뭐가 들어갔으면 좋겠다.
진짜 진짜. 그냥 아무것도 안 해도 되니까 좀 가끔 와줬으면 좋겠지 않아요?
살쪄. 진짜 맞아요.
맞죠?
여기서
딱 한강이었는데 진짜.
뭔가 되게 새벽이 됐든
뭐라고요?
뭐라고 한 거야? 그냥 아침 새벽이 됐든 야간 새벽이 됐든 뭔가 산책이라도 할 수 있는 그런 그게 있었으면 좋겠어.
와서 바람 좀 딱 쐬고.
여기 진짜 저 친한 친구랑 여기 일주일에 한 3번 정도 왔었는데.
아, 그분이신가요?
맞습니다.
그
그분입니다.
그분이신가요?
영민이 형?
네, 맞습니다.
MXM.
MXM.
영민이랑 일주일에 한 3번 정도 와가지고 바람 쐬고 맛있는 것도 먹고 그랬는데.
저도 진짜 서울 혼자 올라와서 자취하면서 일주일에 한 3번씩은 아 진짜 한강 가고 싶다 생각만 했어요 저도.
생각만 했어요.
왜냐면 신림이었거든요. 신림에서 여기 오면 너무 힘들어 속상해.
저는 마지막 온 때가 고1이었죠.
마지막 온 때요?
네.
온대요?
그럼 오프 때는 언제예요?
그 방 온 때라 했잖아요. 오프 때.
형 저번에 저랑 같이 왔었잖아요.
그건 여기 아니잖아.
아, 맞다. 휴가 때.
오! 경태 지금 너무 잘생겼어. 경태 귀여워.
거짓말인 거 티났어?
거짓말인 거 티났다, 야.
네, 티났어?
경태 이빨 닦았어?
경태 제가 키우는
얘기해봐.
씨 앞에
경태 이빨에.
<laughs> 순간 단어를 생각하고 있어서 제가 키우는 동생이에요. 아주 말 안 듣죠. 저 닮아서.
영수 형은 누구 키워요?
우리가
너는 아닌 걸로. <laughs> 카메라 들고 있는.
너무 가까이 찍어주지 말아주세요.
알았어.
나 지금
카메라 울렁증
우리에게 경태는 펫이기 때문에 리오야 빨리 경태를 펫.
카메라 들고 있는데. 어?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형 진짜 살리고 싶었는데 아 죄송합니다.
그럴 수 있어.
아야, 그 여기 나왔으니까 또 이해 좀 해줘.
이렇게 은재는 경태를 싫어하는 걸로.
아, 현이 형.
재미없을 때마다 난 야경을 찍겠다.
그래, 이렇게 나왔으니까 이럴 땐 좀 봐줘.
재미없을 때마다 야경을 찍겠다. 근데 죄송한데 다들 너무 못생기게 나오니까 좀 멀리 떨어져 주세요. 너무 가까이 있으니까 되게 현실적으로 되게 그냥 남자같이 나와요.
아이고.
나는 되게 잘 찍어주고 싶단 말이야.
남잔데요.
그래서 난 경태 주민을 하겠다. 오!
진짜
이제 진짜 봄이 오네요.
맞아요.
봄.
왔네요.
진짜.
예뻐지마 잘 되자고 했었는데.
맞아, 우리 그때 되게 웃겼던 거 알아요? 되게 재밌었어요. 콧물 흘려가면서 되게 걸어 올라갔는데 내려올 때는 진짜 내려올 때도 힘들긴 했어.
내려올 때도 힘들었어요. 솔직히 남산타워 주차장 도착할 때까지 버스 타고 올라갈 줄 알았어요.
우리 거기 위에서 했던 말 기억나요?
아, 어깨 아파.
우리 이 집 잘 되죠?
왜 잘돼요?
<laughs>
<laughs> 대박 나죠? 아, 대박 나죠?
우리 방송 열심히 하고 잘하자. <laughs> 그 말을 우주가 했죠.
나 안 했어.
<laughs>
그때 현형도 한마디 했었는데.
아, 나는 근데 나는 항상 하는 말이 있어.
저 아무 말도 안 해요.
나는 항상 대표님 사랑해요 밖에 할 줄 몰라.
했었는데요? 어는데?
나는 항상 대표님이랑 부장님 사랑해요 밖에 할 줄 몰라. 이거 꼭 보내주세요. 됐다. 오늘도 밥값 했다.
재미없어.
오늘 경태 저녁 먹었어요?
네, 죄송합니다. 넘어갈게요.
네, 오늘 다이어트 하느라 샐러드 먹었어요.
경태 다이어트 안 하잖아요.
나 안 하잖아요.
경태 턱살 주민!
<laughs>
경태 턱살 주민!
경태 아까 도시락 먹고 싶다 그러지 않았어요?
솔직히 말하자. 아까 저희 도시락이 왔거든요. 제육볶음 막 있는 도시락 왔는데
혼자 두
네.
경태 아주 아주 막 우걱우걱 막
개 먹었어. 진짜 경태 두 개 먹었어.
와, 우걱우걱까지?
그렇다면 지금 경태 거짓말한 건가요?
배
와, Only U
형!
안에 아주
팬들한테 거짓말한 거예요?
다이어트 명언 중에 이런 명언 있잖아요.
근데 셀프캠 되게 재밌다. 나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재밌다.
어차피 먹어봤자 아는 맛이라. 근데 아는 맛이라서 더 먹게 되네요.
아는 맛 궁금해하리.
바로 그
저는 이게 네.
우주 씨 들어오세요.
아, 저 처음 찍어봤는데 어깨가 너무 아파요, 진짜. 저기 뒤에 63빌딩이 있어요, 여러분. 63빌딩 가보셨어요? 63빌딩이 왜 63빌딩인지 아세요?
63층이라서 4층.
그 지하가 몇 층이게요?
아, 3층, 3층.
3층이요?
그리고 그 위로 60층.
모르고 있었어요?
아, 몰라서 물어본 건데요.
<laughs> 궁금했구나.
안 그래요?
궁금했어요.
사실 나도 한번
궁금해하니
궁금해하니 아 63빌딩 아
찍어봤어. <laughs> 나도 몰라.
나 63빌딩 7살 때 한 번 가보고 한 번도 안 가봐.
궁금해하니.
전 태어나서 63빌딩을 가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이렇게 보기만 했지.
진짜로요? 1학년 때 펜 잡고 있을 때 저 총 잡았어요.
근데 되게 뭔가
근데 경태는 요즘도 총을 되게 잡고 싶어요.
이런 데 오면은 뭔가 되게 그 막 흥얼거리게 되지 않아요?
아니야, 그 장난감 총?
되게 그냥 아무거나 되게 흥얼거리게 되게 기분이 되게 좋아져요. 아, 위험해.
딱 치킨만 있으면 완벽한.
이럴 때는 약간 그 블루투스 블루투스 스피커 같은 거 딱 해가지고 이렇게 완전 시끄럽게 아니더라도 조금 소리 크게 해서 감성이 젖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나를 받아줘.
치킨 먹으면서?
근데 원래 그게 있어요, 진짜.
네.
아, 치킨 먹으면서.
맞아.
치킨.
근데 그것도 있어요. 원래 맛있는 음식과 또 이제 누구랑 오냐 이것도 중요한데 저희는 이제 저희 멤버들이랑 이제 Only You 보러 왔다는 거에 대해서 기분이 너무 되게 좋아져요.
근데 처음으로 한강에 와본 것 같아요.
진짜 괴물인데?
멤버들이랑 같이.
되게 기분 좋아요.
우리 몰래.
<laughs> 여러분 그 여기서 괴물 영화 찍었잖아요.
여러분 신경 쓰지 마세요. 괴물은 괴물이에요.
와, 괴물이다!
괴물 영화 찍었잖아요. 주인공이
원효대교.
원효대교.
노잼 노잼 핵노잼.
조용히 좀 해줘. 그 여러분 그 한강에서 괴물이란 영화를 찍었잖아요.
오졌다리.
그 괴물 주인공이 바로 여기 계십니다. 제 괴물.
예전.
아, 한강에는 괴물이 산대요. 그 괴물은 바로 리오 괴물.
아,
아, 리오 괴물이라니. 왜 좋아하냐?
리오 괴물.
예전에 연기학원 친구들하고 연기학원 끝나면 항상 여기 와서 놀고 그랬었거든요.
여기 그게 아닌가요? 그 CF 촬영할 때 가는데 들어갔는데.
여기 막 보조 출연 알바했을 때도 끝나고 여기 오고 그랬었어요.
나 좋아 한다면 따라와. 아, 따라와. 아, 따라와. 여기 서 있던데.
우리 온리유 분들을 만나러 와서 너무 뜻깊은 그런 날인 것 같아요. 진짜 진짜 너무 행복해요. 우리 또 어찌 보면은 어떻게 보면 우리 온리유 분들 덕분에 저희가 이런 자리에 또 오게 된 거잖아요. 너무 진짜 너무 좋아요. 제가 또 아시다시피 제가 또 로맨틱 그런 감성 막 그런 거 있기 때문에.
우와, 괴물이 나타났다.
저기도 저희도 사진 찍어주면 안 돼요?
한강 너란
노란 놈. 한강 노란 놈.
한강 냄새가 나서 네가 너무 좋아. 아유,
우지야.
에? 에?
들이 한 번만 찍어줘.
안녕.
야,
되게 진짜 기분 짱 좋아지는 날이에요, 그죠?
오늘 기분 너무 좋은 날.
되게 방송도 잘 했고 날씨는 춥지만 온리유 덕분에 따뜻한 하루가 될 것 같아요.
와, 진짜 대박이다. 안녕. <laughs> 바로 다니시는데 난 인사하기 싫으신 건 보네요. 나는 세진이라고 해. 세진이가 노잼이에요. 제가 죄송합니다.
난 여기 처음 와봤단 말이야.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4, 4, 6. 안녕하세요, 원포입니다. 예.